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영풍제지 되겠습니다. 영풍제지 코드번호 006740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2021년 6월 28일 오후 3시 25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어제, 오늘인가요? 아까 전에 조금 뉴스가 떠서 그것 좀 말씀드리면서 좀 얘기 좀 해드릴까 해서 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보자, 요거죠. 요거다, 요거. 폐지 재고 동락, 골판지, 백판지 못 만들 지경, 중소 제지공장 가동 중단 위기, 폐지값 연 70% 올라 킬로그램당 220원이죠. 수출까지 연쇄 차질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는 얘기들 나오고요. 중국이 글로벌 수요 블랙홀, 정부 규제 강화로 수입은 격감. 충청권에 자리한 제지업체 A사는 6월 들어 몇 차례 공장 가동을 일시적으로 중단했다. 원료인 폐지 재고량이 채 하루치가 안 될 정도로 줄어 정상적인 공장 가동이 어려웠기 때문이다. A사 관계자는 폐지가 없어 설비를 세웠다 돌리기를 반복하면서 근근히 버티는 중이라고 푸념했다. 충청 이남의 또 다른 제지업체 B사는 오는 7월로 예정된 공장 개보수 시점을 앞당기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폐지 재고가 부족해 어차피 공장 가동이 어려워진 탓이다. B사의 관계자는 30년 가까이 이 업계에 있으면서 이런 공급난은 처음이라고 하소연했죠. 지금 현재 폐지값도 올라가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골판지, 원자재 가격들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델타 변이까지도 이제 덮친 데에 덮친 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택배 그리고 뭐 포장 이런 업체들 전체적으로 종이 그리고 목재 관련주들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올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이제 거래량이 안 터질 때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21선 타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기간이 들어왔는데 지금도 아직 안 나갔어요.
보시면은 계속적으로 수급 들어오고 있고요. 기관 그리고 외국인까지 플러스 플러스 측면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내일도 만약에 내일 장이 시작했는데 이렇게 상한가가 나도 뭐라고 하지 않을 그런 종목이다. 오늘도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 좀 참고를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저점 잡고 있을 때 거래량 안 터질 때 그때 들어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쵸? 계속적으로 좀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코로나로 택배 수요 늘면서 골판지 생산량도 급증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영풍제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회사를. 이제 종이 목재를 만들고 있는 회사답게 조금 이제 종이 나무가 보이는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제지 산업의 중심에서 최고의 기술력과 노하우, 영풍의 자존심이다. 종이 목재를 활용한 자연사랑 영풍제지 사업 소개. 설비 현황 요렇게 좀 보고 있고요. 생산 공정도, 제품 정보, 회사 연혁, 굉장히 오래된 회사가 되겠습니다. 영풍제지 직관형 원지, 라이너 원지 해서 회사 인원 한 100명 정도 되고요. 자본금 111억, 지간 원지 300톤, 그리고 지간 원지 플러스 라이너 원지 300톤. 굉장히 큰 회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회사가 굉장히 많죠? 평택 본사. 여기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좀 잘 안 보이는데. 잘 안 보여요. 그쵸? 여기네요. 여기. 이렇게. 굉장히 큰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단기적으로 이제 좀 있으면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의 수급도 들어오고 있는 그런 측면이다 보니까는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줄 것 같고요. 너무 오랫동안 매집을 많이 했습니다. 안 가고 있는 게 이상한 거죠. 델타 변이 때문에 여기도 매집, 여기도 매집. 이 매집은 엄청나게 길기 때문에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영상을 찍은 거고요.
그리고요, 저희 AP투자연구소 테마주 검색기를 개발을 했어요. 들어오셔가지고 테마주 검색기 같이 한번 구동해 보시고 대장주 한번 찾을 수 있도록 도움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좋더라고요. 편리하고. 그리고 이제 무료 추천 종목들 필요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단타 종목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AP 카톡 친구 해 놓으시고요. 여기서 나오시는 종목들 오늘 기가레인 5.89%에 대한 수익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11.04%에 대한 수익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